안녕하세요. 돈워리 골프의 염돈웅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필드에서 경사면에 공이 위치했을 때 공을 못 맞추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 상황을 보시면 평지보다 공이 좀 더 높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런 라이에서는 뒷땅이 정말 잘 나요. 뒷땅이 정말 잘 납니다. 왜 그러냐면 평지보다 공이 높기 때문에 익숙한 높이로 스윙을 하다 보면 뒷땅이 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평소보다 채를 조금 짧게 잡아주고요. 그리고 어드레스도 공이 높아진 만큼 상체를 세우면서 준비 자세를 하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평지가 익숙하기 때문에 이 세워진 각도에서 다시 숙여지면서 임팩트가 되면 뒷땅이 되게 잘 나요. 그래서 준비 자세 때 세워진 상태를 유지하고 스윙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서서 스윙을 해야 되고, 또 경사면에서는 중심 잡기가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라이에서는 조금 팔로만 스윙하는 느낌을 주시면서 상체를 세우고 이 세운 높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팔로만 가볍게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채를 짧게 잡고 그리고 살짝 상체를 세운 느낌에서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아까와 정반대인 발보다 공이 낮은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실수가 보통 top ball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아까랑 반대로 공이 낮은 상태의 준비 자세를 했다가 평지에 익숙하게 다시 올라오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 top ball이 굉장히 잘 납니다. 그래서 이때는 좀 더 자세를 낮춰줘야 되는데요. 발폭을 더 넓게 쓰시고 그 다음에 척추 각도를 상당히 많이 숙여 주셔야 돼요. 이렇게 숙여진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숙인 상태에서는 스윙을 끝까지 할 수가 없어요. 끝까지 하려다가 몸이 이렇게 들려버립니다. 그래서 숙여진 상태를 유지하고 반스윙만 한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공을 바라보면서 스윙을 해주시면 공을 맞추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상체를 숙여준 상태에서 공을 끝까지 바라보며 공을 쳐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왼발이 낮은 상황인데요. 이때는 미스샷을 칠 때 보통 뒷땅을 많이 칩니다. 그 이유는 얘도 평지처럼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굉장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뒷땅을 정말 잘 치기 쉬운데요. 그러면 여기서 경사면대로 친다고 생각을 하고 왼쪽으로 상당히 쏠린 상태에서 준비 자세를 해주시면 돼요. 공의 위치는 평소보다 조금 더 오른쪽에 둔 상태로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왼쪽으로 상당히 쏠려 있기 때문에 스윙을 하면서 오히려 나가버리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도 돼요. 공의 위치는 살짝 오른쪽, 경사면대로 왼쪽으로 쏠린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시는데 나가듯이 이렇게 걸어 나가셔도 됩니다.
경사면대로 상체를 기울인 상태에서 걸어 나가듯이
이번에는 왼발이 높은 상황인데요. 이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경사면대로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 경사를 이겨내면서 체중 이동을 해버리면 채가 굉장히 박혀 맞으면서 손목과 엘보가 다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경사면대로 준비를 우측으로 기운 상태에서 준비 자세를 하고 공의 위치도 조금 왼쪽에 두고 여기서 오른발을 안 띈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오른발을 안 띄고 스윙을 해줘야 이 경사면대로 걷어내면서 공을 좀 더 잘 띄울 수 있는데, 오른발을 붙인다고 생각을 해서 왼발이, 왼발이 떨어지면 오히려 공을 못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발뿐만 아니고 양발 다 안 띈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좀 더 공을 맞추기 수월합니다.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인 다음에 체중을 오른발에 유지한 상태로.
지금 제가 경사면에서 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필드에 나가서 경사면에 걸린 이런 트러블 상황 속에서 상황에 맞는 치는 방법에 집중하셔서 공을 치시면 좀 더 이 트러블 상황을 잘 빠져나올 수 있으니 꼭 기억하시고 필드에서 써먹어 보세요.